총 수익률은 사백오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임대 수익률 구 점 사 퍼센트 정도를 만든 거거든요. 시청자분들께서 이걸 보고, 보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장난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빌딩의 내일, 빌딩을 내일처럼 빌딩내일 장내일입니다.
김 팀장입니다. 이사님 아침부터 되게 분주해 보이시던데
오늘 좀 특별한 날이라서 아침부터 좀 정신이 없습니다.
어떤 특별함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팀장님 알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이제 오 년 전에 매입을 했던 건물을 드디어 매각을 하는 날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시는 거예요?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아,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지금 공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약 단계에서도 조금씩 조건들이 바뀌기도 하고 하니까 계약이 마무리되고 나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고 얼마에 수익을 냈고 또 그런 과정들에서 어떠한 노력들이 있었고 어떤 작품을 만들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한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한번 따라가 봐도 될까요?
아유, 그럼요. 같이 가셔야죠.
예, 그러면은 출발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어디 가세요? <laughs> 차로 가셔야죠. 오늘 계약을 진행해 주실 부동산은 빌딩온 부동산입니다. 김주환 대표님이 오랫동안 또 중개를 하신 분이고 개인적으로 좀 존경하는 분이기도 하고 해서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도착해서 한번 올라가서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끝나고 뵙겠습니다. 안녕. 멘트를 제가 할까요? <laughs> 아, 오늘 빌딩온에서 기분 좋게 계약 마무리 해주셔가지고 어려움 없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제 채널이 아니었어. <laughs> 아, 네. 장래 이사님 계약 축하드리고 전에 회사에서 잠깐 이 년 있었고 그래도 전에 뵀던 좋은 인상이 있어갖고 오늘 좋은 거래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저도 이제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대표님 뵈니까 개인적으로 또 팬이거든요. 정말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빌딩온의 무궁한 번창을 응원하겠습니다.
어, 저희 장래 이사님의 미래에 무궁한 발전을 <laughs> 위하여 하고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서로의 발전을 위하여 축하드립니다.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계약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부분을 긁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언제 얼마에 샀고 또 얼마에 팔고 그 돈은 얼마나 벌었는지 이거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제가 직접 투자한 건이라 사실 민망하기도 한데 재롱 한번 떨겠습니다.
뽀뽀.
보시면은 이제 매입을 했을 때 계약서인데 이천십구 년 유월 잔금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오 년 전에 오억 칠천에 매입을 했고 매각한 금액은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 그래서 이제 오억 칠천에 매입을 해서 두 배가 조금 넘는 금액인 십일억 사천오백에 매각을 했습니다. 자, 오억 칠천에 이천십구 년도에 매입을 했고 취득세는 한 이천육백 정도가 나갔네요. 중개수수료는 영 점 구 퍼센트 잡으면 한 오백만 원 정도? 그래서 취득 원가가 한 육억 정도가 됐었습니다. 총 취득 원가는 육억이지만 그중에 이제 대출과 보증금을 제외하면 현금이 들어간 금액은 한 일억 천육백 정도. 현금 투자 금액 일억 천육백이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대출이 사억 칠천, 팔십 퍼센트 넘게 대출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인천 경기권에 이제 있는 건물들은 담보 인정 비율 자체가 서울이랑 다르기 때문에 대출을 팔십 퍼센트 또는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받기가 쉽진 않아요. 가지고 있는 현금에 비해서 대출이나 이런 게 너무 안 나와서 콩팥을 하나 이게 좀 제거를 하러 가야 되나 우스갯소리로 그런 걱정이 많이 됐어요. 근데 이제 또 제가 누굽니까? 빌딩내일 장내일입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은행 담당자들이랑 관계도 있고 해서 잘 풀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십일억 사천오백에 양도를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수수료는 영 점 구 퍼센트 잡으면 천만 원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수수료랑 취득 원가를 제외하면 한 오억 삼천 정도가 남는 그림입니다. 총수익률, 오 년간의 총수익률은 투자 자금 대비 한 사백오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사 점 오 배 정도 수익이 난 겁니다. 연으로 따졌을 때는 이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임대 수익 그 부분은 별도로 존재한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고, 일단은 매입, 매각 차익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성공적인 투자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사님께서 일을 하면서 노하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녹아든 집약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매가가 낮다 그래서 쉬운 게 결코 아니에요. 오 년 동안에 사백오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이라 이런 물건 찾기도 힘들고 그거를 결정하는 것도 힘들고.
솔직히 시청자분들께서 이걸 보고, 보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장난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이런 건물이 존재합니다. 분명히 존재는 하는데 많지 않아요.
그러면 이사님이 매수한 이유랑 어떤 전략, 어떤 계획이 있었는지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네. 건물에 대한 정보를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인천에 있는 건물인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여섯 개 층인데 승강기가 또 있는 건물이었어요. 십억 초반대에 승강기가 있으면서 여섯 개 층에서 임대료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건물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확신을 했습니다. 수익률로 세팅을 해서 매각을 해도 얼마든지 차익을 볼 수 있는, 뭐 인천 지역 솔직히 주변에서 야 인천에 건물 투자하는 거 아니야, 경기도에 건물 투자하는 거 아니야, 지가 상승 없어, 거기는 수익만 받을 수 있는 곳이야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지가 상승만 보더라도 손해를 볼 수 없는 구조라고 판단을 했고, 아 이거 왜 안 사지 왜 안 사지 하다가 그냥 제가 이제 결정을 바로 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매입할 당시에도 매각할 때를 이미 그려놓고 매입을 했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동안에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관건일 것 같아요.
매입했을 당시에 보증금 천오백, 월차임 백팔십만 원, 세 개 층은 공실이고 현존하는 임차인 세 분 중에 두 분이 연체 중이셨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오는 임대료는 한 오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매도인분께서 아마 치를 떨면서 매도를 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보증금 육천백에 월차임 사백만 원, 이게 임대 수익률로 따지면 구 점 사 퍼센트 정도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뭐 매입 당시에 이렇게 딱 사백만 원을 이렇게 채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솔직히 못했고, 저는 항상 근데 좀 보수적으로 보는 편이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분석을 했었을 때 인근 시세 대비 언제 놔도 좀 금방 찰 수 있는 그 정도의 임대료를 산정을 했었고, 제가 판단하기로는 그 금액이 한 삼백칠십 정도가 적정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 일 년 안에 만실을 채웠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명의 변경이나 임차인이 변동이 있을 때나 갱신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조금씩 인상을 하면서 주변 시세 만치 끌어올려가지고 사백만 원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건물을 처음 알게 되고 바로 이제 건물로 갔죠. 보다 보니까 시설들의 문제는 많이 있었어요. 이게 지하 일 층이었거든요. 이런 상태였어요. 뭐 장판 깔려있고 누수 계속 되고 뭐 곰팡이 있고, 심지어 이 벽 쪽 뒤에가 정화조인데 좀 주황색 물?
설마?
예, 똥물. 정답, 똥물. 똥물도 이제 내려오고 약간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근데 그 전부터 관리를 계속 하던 건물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방안이나 어떤 식으로 좀 시공을 해야겠다 이런 것들은 있었으니까 결국 이제 injection grouting이라는 보수 공사를 해서 정화조가 새는 거를 바로 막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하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하자가 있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매입하고 금방 처리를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솔직히 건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막 보는데 내부에 막 이런 상태면 똥물이 줄줄 새고 벽에서 곰팡이 막 다 있고 이러면은 좀 감이 많이 죽을 수도 있어요.
걸려버리죠.
아, 이거 이런 거 사야 되나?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적정한 비용으로 처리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돈으로 해결되는 부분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쵸.
네.
그걸로도 안 되면.
네, 그걸로 안 되면 이제 그게 문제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잘 정리를 하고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연체가 있었던 층이 일 층이 또 있었어요.
<laughs> 야, 이거 또 상가의 심장 부분 일 층이.
네, 일 층에. 근데 또 임차인분이 도박, 뭐 게임장?
바다 이야기 같은 거.
아, 예, 그런 업종으로 계셨는데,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조금 건달 같으신 임차인분께서 계셨고, 그래서 이제 연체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저만의 노하우로 잘 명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카페가 들어와가지고 계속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야, 너무 이쁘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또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어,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 건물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건물을 매입하실 때는 정말 돈이 많건 적건 투자하는 금액 대비 얼마나 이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이런 분들도 가끔 계세요. 백억짜리를 사서 뭐 백이십억에 팔고 싶다. 근데 저는 이제 반대로 얘기를 드리거든요. 가지고 계신 금액에 맞춰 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숫자만 보셔라. 돈만 보시고 오십억짜리를 칠십억에 팔 수 있는 물건이 있다 그러면 그걸 굳이 억지로 백억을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수익률에 맞춰서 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꼭 무슨 지역에 사야 돼, 꼭 얼마짜리 사야 돼, 꼭 수익률 몇 프로짜리 사야 돼, 이거 같은 경우도 매입 당시에 수익률이 겉으로 드러나는 수익률은 삼 퍼센트대였고 실질적인 연체를 제외한 수익률은 일 퍼센트대였거든요. 근데 이제 수익률을 뭐 나는 사 퍼센트만 봐야 돼 이렇게 픽스를 해놓고 제가 검토를 했다면 이 물건을 보지 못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좀 넓게 다양한 방면으로 검토를 해서 확신이 든다 생각이 들면 좀 과감하게 해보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투자 성향이라던가 슬로건이 빌딩은 사자마자 수익이 나야 된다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사자마자 어떻게 수익이 나, 헛소리 하나 이럴 수 있는데, 저희가 이 채널을 이제 운영하는 것도 이러한 성공 사례들을 조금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투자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리면서 앞으로 채널을 운영해 나갈 예정이니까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떼꾸알. 아이고, 이게 좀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보실 테니까 좋아요, 댓꾸알.
상스러워질 뻔하셨네.
자, 지금까지 빌딩의 내일, 장내일, 감사합니다.
빌딩을 내일처럼 김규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